큰 거 앉아.
자, 서준아, 절해야지.
자.
엄마 아빠 절해야 돼.
자, 아, 아빠 엄마한테 세배해야지.
자, 일로 와.
아빠 엄마한테 세배.
서은아, 일로 와. 서은이도
세배해봐.
절해야지. 어, 어, 서은이 빼고.
그래, 서운이만 해야겠다. 서운이만. 자.
서운이 세배하자.
어, 세배, 세배, 세배 하세요. 아까 했던 것처럼 숙모랑 삼촌한테 이쁘게 하세요.
어.
아유, 고마워 서운아.
아이고, 세배도 잘하네.
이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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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더 이제 벗을 거야.
이거가 어 얘기.
어. 우리 소은이 너무 예쁜 소은이 밥도 잘 먹고 말도 잘 듣고 얼굴도 너무 예쁜 우리 소은이 올해도 건강하게 그리고 엄마 말씀 잘 듣고 행복하게 행복하게 살아. 행복하게 지내. 알았지? 내 숙모 집에 자주 놀러 오고. 알았지? 응.
자, 세배 또. 음.
오.
오.
오. 큰 딸. <laughs>
자, 여기 야 하, 서준아 여기, 여기 서봐.
음.
여기 서서 기다려봐.
엄마 아빠한테. 엄마 아빠한테.
서은이도 여기 서봐.
서준아, 엄마 아빠한테 세배를 해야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 번만 더 해. 엄마
엄마 아빠한테 새해 복
엄마 아빠한테 해야지.
서희 그런 다음에 초콜릿 먹고 옷 벗자.
넌, 넌 나중에 엄마
우와. 자, 한 번 마지막 한 번.
이제 가야 되니까.
하나, 둘, 셋.
자, 서희 일어나서.
어, 서서 해야지.
서은이도 서은이도 일어나서.
어, 서은이도 일어서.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서은이도. 옳지.
왜 얼굴을
잘했어요. 일어나세요.
너무 이뻐. 아이고, 어머, 어머, 어머. 키워, 키워놓은 보람이 나겠네.
잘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자,
덕담.
너네들은 밥이나 잘 먹어.
<laughs>
자, 잘했어. 자, 일어서 가자.
가자, 집에.
이제 차로 가자. 차 타자.
야, 하기야.
아, 너무 웃겨.